우리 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옆에 분들 축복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교회라고 하는 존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의 절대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부 중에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는 성도에게, 신자에게 있어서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다라는 말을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교회를 통해서 영혼이 잉태되고 탄생을 경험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양육을 받고 성장과 성숙의 과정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부여해 주신 거룩한 권능과 축복을 가지고 섬기는 사명, 빛된 사명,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그 직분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 모든 일들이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교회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영적인 기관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와 나 개인의 신앙이 절대로 분리되어질 수 없습니다. 저는 심지어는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축복을 받아야 성도가 축복을 받는다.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야 성도가 은혜가 되어진다. 여러분, 교회가 은혜가 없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고 축복이 없는데 어찌 성도 개인의 삶에 은혜와 복된 역사를 맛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와 복된 역사들을 기대하고 또 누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대로 하나님의 복음의 흥왕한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는 이 기다렸다는 듯이 베드로를 축복하시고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것을 받으셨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믿고 계시죠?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그리스도인, 왕 되시고 제사장 되시고 선지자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그리스도요, 구원자요, 축복자이심을 믿습니다. 그 고백을 드리는 베드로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면서 베드로를 축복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베드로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의 이 신앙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천주교는 이 말씀을 곡해해서 베드로, 너는 이제 더 이상 시몬이 아니라 페트라, 베드로다. 그러니 이 베드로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렇게 이해를 한 나머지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위에 교회가 세워진 줄로 생각해요. 그래서 천주교의 1대 교황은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가 절대적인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교회도, 교회에게 주신 말씀도 이 교황을 중심으로 결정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나 본문을 가만히 자세히 제대로 이해한다면 결코 예수님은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을 드리는 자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주님의 구원의 풍성한 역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것이 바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기 원하시는 아버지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흡족하게 하셨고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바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주님은 기다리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시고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무엇이겠어요? 사람들로 거듭나게 하고 그들을 하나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몸된 거룩한 기관인 교회를 세워가시는 일이었어요. 오늘날 가만히 보면 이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점점 강해지면서 교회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교회는 안 나가도 나는 하나님 믿어. 교회 생활 잘 안 해도 나는 예수님 잘 믿어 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일 뿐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난 성도 개개인은 있을 수 없습니다. 물론 교회도 개개인의 성도 없이 교회가 이루어질 수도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성도는 교회를 통해서, 교회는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몸된 몸을 세워가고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복된 역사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데 교회 생활은 잘 못한다, 있을 수 없는 말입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교회 생활 잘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그렇게 은혜와 축복을 흘려 보내주시겠다라고 그 원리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 1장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충만케 하시는 충만한 자의 충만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풍성함은, 충만함은 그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하는 법입니다. 개인적인 신앙생활 중요합니다. 그러나 거룩한 공동체로 부르신 교회로의 부르심을 마다하고 외면하고 개인적인 신앙생활로 온전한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참으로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도 안타까운 모습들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교회가 비록 때로는 여러 가지 좋지 못한 모습들, 사람들의 입에 구설수로 오르내리는 많은 잘못된 모습들을 보이기는 합니다. 왜 안 그렇겠어요? 교회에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들입니까? 그러니 교회는 눈에 보여지는 이 땅에 세워진 교회는 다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이 땅에 빛이요 소망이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기로 계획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교회를 향하여서 비난하고 힐난하는 세상 사람들의 소리에 나도 곁들여서 그렇게 교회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나는 저 더러운, 나는 잘못된 그 교회에 속하지 않은 깨끗한 제대로 정신이 박힌 그러한 존재라고 스스로를 말하고 대변하라고 하는 또 다른 교만한 행동이고 그러한 언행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속해 있는, 성도가 속해 있는 몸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더더군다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교회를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교회라. 내 교회를 내가 세우겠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교회에 대해서 권위와 그분의 권능과 그분의 소유권과 주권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을 분명히 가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더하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더하는 교회 주님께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교회이고 주님의 소유입니다.
이 앞에 서 있는 목사가 개척했다고 목사의 교회가 절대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기 위하여 주님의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가는 곳이 바로 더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과 소유권을 인정할 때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분명하게 실감하고 누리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그냥 세워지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는 표현을 쓰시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교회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있는 이 거룩한 공동체를 하나님 피값으로, 자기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라고 표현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함부로 입에 오르내리게 할 그러한 기관이 아닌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는 그의 몸이라 그러셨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그러한 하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하나님의 주권 되어 주심을, 그분의 권위와 권세로 다스리고 계심을 인정하며 그런 교회를 향할 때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가 바로 흘러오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교회를 하찮게 여기니, 교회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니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것이에요. 판단하고 지적하고 정죄하기 쉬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주님의 몸인 것이에요. 주님이 피값으로 사신 교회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교회를 내가 무엇 위에 세우겠다고요? 반석 위에. 그 반석은 무엇이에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려면 이 신앙의 고백이 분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람이 많아진다고 제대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건물이 커진다고 교회다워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들의 모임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해야 하는 것이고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때에 교회가 세상에서 구별되어진 주님이 하나님 되시고 구원자 되신 그 능력으로 다스리시는 거룩한 빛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교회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설립 12주년을 맞이한 우리 더하는교회 성도들이 교회를 향하여서 갖는 그 마음과 생각이 더욱 분명하게 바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교회와의 관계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엉뚱하고 잘못된 행위 가운데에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주님의 역사하심을 그르치는 그런 성도들이 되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의 지체로 불러주셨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그 안에서 내가 해야 할 일과 하나님 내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며 그것을 차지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정한 순전한 그 믿음의 고백을 주님은 기쁘시게 보시는 것이고, 그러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목적하신 바가 있으니 오늘 본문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신 그 궁극적인 이유는, 목적은 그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만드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지옥의 역사가 더 이상 교회를 힘들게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그렇게 해석하고 우리 한글말로 번역되어진 이 말씀이 굉장히 수동적인 그런 이미지로 이 말씀을 대하잖아요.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이미 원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사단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그 교회는 넉넉히 승리하게 되고 굳건하게 설 것이다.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의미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본래 원어적인 의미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오히려 공격적인 말씀이에요. 본래 이 음부의 권세라는 단어가요, 헬라어에는 지옥의 문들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가 아니라 지옥의 문들이 당할 수 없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가슴이 뛰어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지옥의 문들을 깨트려 버리시기 위하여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이에요. 악한 어둠의 세력들과 그들의 그 권세들을 무너뜨리려고 주님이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그 나라의 영광을 확장시키고 회복시키기 위하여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어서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평안한 삶을 살고, 여러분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마는 그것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다하는 삶을 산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사단의 권세들을 깨뜨리고 악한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주님의 다스리심의 영광들을 나타내는 삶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이에요. 나 지키는 건 급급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주님의 권능을 가지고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아갈 그 부르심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 함께 하시는 능력 있는 삶, 승리하는 삶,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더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옥의 문들이 견디지 못하리라. 누구를 통해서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더하는 교회를 통해서 지옥의 문들이 견디지 못하고 부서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가는, 확장되어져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개인적인 신앙, 심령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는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무너져 나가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가 주님 교회로 부르신 우리의 삶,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목적에 부합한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어요. 그저 오늘 내가 먹고 마시고 입고 쓰는 삶, 그것이 교회를 부르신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먹는 것도 입는 것도 마시는 것도, 아니 병에서 치유함을 받고 부요케 되어지는 이 모든 삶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의 그 풍성함과 빛된 역사들을 증거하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바라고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예수님만이 바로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드릴 때에 주님 우리 가운데 이런 놀라운 계획하신 목적하신 바를 이루시는 역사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설립기념 주간을 맞이해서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계획들이 내 안에 다시 한번 분명하게 회복되어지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아니 지옥의 문들을 부숴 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고 세워가는 그런 거룩한 능력 있는 승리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기를, 다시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다시금 마음에 세우고 매일의 삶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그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요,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특별히 본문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시몬을 향하여 네가 복이 있다 말씀하시며, 이것은 너의 지혜로 혈육에 의하여 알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알게 되어진 것이다, 고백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성령 충만함으로 그 고백을 온전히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악한 사단 마귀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 주의 영광을 바라는 우리들이 되도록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힘써 애써 지쳐 넘어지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주님을 고백하는 믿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권능을 날마다 실감하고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더하는 교회가 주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교회로 온전히 세워져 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주님 앞에 여러분 각자 기도드리겠습니다.